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 아, 누적 진액이 1000만 건! 아, 말이 필요 없잖아. 사고가 발생하면 100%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com을 입력하세요. 자, 여러분들, 요즘 이 EK리그나 상위권 게임 보면은 공격수 고를 때 굉장히 고민이 많죠. 제가 어떤 유형들의 공격수가 있는지 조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좀 tier를 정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여러분들. 1번 침투형 공격수. 자, 에토, 앙리, 호돈, 토레스 요런 류, 요런 애들은 저 tier에선 잘 먹혀요. 근데 냉정하게 고 tier에 오면 잘 안 통해. 거기에다가 컨디션을 존나 타. 나 스스로의 컨디션을 너무 타는 공격수 유형이야. 호도는 드리블 체감이 좋으니까 호도는 좀 뺍시다. 여기다가 우고까지 넣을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침투 각이 잘 보이고 그러면은 찔러도 되는데 상위권으로 올라오면 안 보여. 상위권 올라와서 진득한 수비에는 진짜 길 안 보여. 그래서 오히려 조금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2번 타게터 공격수. 호프만, 아니면은 뭐 클로제, 드록바, 트레제게. 제 기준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 아니라 그냥 우선 나 유정훈 본인만의 개씹 주관적인 평가라는 거 여러분들 조금 생각을 해주십시오. 오히려 침투형보다 상위권에서 더 잘 먹힘. 특히 클로제는 모르겠고 180 극후반에서 190 초반 중반 넘어가는 격수들. 밀집 수비를 뚫어내기에는 드리블이나 침투보다 훨씬 나아. 훨씬 쉬워요. 어쨌든 헤딩을 하는 것도 수동 침투 요소가 필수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족구려서 직접 손으로 세팅해줘야 돼. 근데 은근 역습이 잘 돼. 이런 류가 윙이 어쨌든 빠르고 크로스 좋은 애들을 쓰면은 얘네는 그냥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윙 쪽으로 개빨리 역습 치면은 얘네 수동 침투 시켜놓으면은 역습 잘 돼. 수동 침투 안 쓰는 사람들이요? 자, 솔직하게 얘기하십니다. 수동 침투 안 쓰는 사람들은 뭘 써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동 침투 안 쓸 거면은 평생 그 tier에 있는 거야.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걸 왜 안 쓰는 거야, 여러분들. 연습해야 돼. 수동 침투 안 쓰는 사람들 있겠지. 하지만 프로게이머 중에 수동 침투 안 쓰는 사람 있을까? Nothing! 무조건 쓰죠. 삐용이가 있어도 여러분들 그 수동 침투를 할 때 이 크로스 같은 상황은 여러분들 공격수가 이쪽에 있을 때 삐용이를 키잖아? 이렇게 가버린단 말이야. 그러면은 별로야. 수비랑 멀어져야 돼. 반대각으로 쳐줘야 돼. 그래가지고 수비수랑 멀어지고 크로스가 먼 쪽 포스트로 가게끔 해야 크로스가 잘 들어가. 왜 우리 신도형 가끔 off the ball 보면 개쩔잖아. 막 이런 식으로 가잖아. 이런 식으로 조금 해놔야 돼요, 여러분들. 자, 3번 완성형 공격수 뭐 셰우첸코, 레반, 케인, 신두, 그 다음에 굴까지 칠게요. 이 친구들은 좋은데 비교적 조금 달리기가 느린 경우가 있어요. 이런 애들은 좀 느린 경우가 있어가지고, 자, 솔직하게 얘기할게. 좆도 안 멋있어. 나는 이기기만 하면 그만이다. 그럼 이분들 개추입니다. 보이면 중거리 차고, 보이면 스루패스 넣고, 보이면은 뭐 크로스 올리고, 보이면은 디디 때리고. 근데 여러분들 완성형 공격수들 특징이 뭐야? 넘넘 비싸요. 그리고 귀속도 너무 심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나는 조금 별로라고 생각해. 자, 4번 귀요미 공격수 타입. 아게로, 부트라, 마찬가지로 우고 산체스도 산체스 한 번 더 넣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제주스 플러스 드리블러, 뭐 호나우두, 베이저, 그 다음에 뭐 무코코. 이번 메타에서 제일 쓰레기입니다. 예, 절대 피해야 하는 공격수 타입이에요. 우선 드리블 체감이 기본적으로 좋아야 되는데 키가 작다고 드리블 체감이 다 좋은 게 아니야. 뭐 EX, 뭐 EX, 5원, 그 다음에 뭐 라우타로 이런 애들 키 작은데 체감 존나 안 좋잖아. 우고 산체스도 마찬가지고.
별풍선.
그래서 애매해. 되게 애매해. 텐백의 그 가시나무 속에서 본인의 능력을 펼치기에는 너무 힘들었다. 아무리 능력치가 좋아도 여러분들 스탯이 높아도, 여러분들 NBA 혹시 아이제이아 토마스 아세요? 이 선수가 재능이 굉장히 대단한 선수였어요. 근데 이 선수 어때 여러분들? 피지컬에 결국 벽에 부딪히잖아. 야, 피파 솔직히 어때 여러분들? 180 안 넘으면 존나 땅꼬마라 그러잖아. 평균 신장이 173인 나라에서 180이 안 넘으면 땅꼬마라고 무시하잖아. 그 정도인데 이런 친구들이 여러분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있겠어. 자, 어쨌든 피지컬이 안 좋으면은 요즘에는 좀 힘들어 여러분들. 진짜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진짜 어쨌든 간에 돈이 없어서 억지로 써야 된다 하는 분들, 이안 러시, 이안 라이트 이런 부류들, 개인기 삼성다리 진짜 이 악물고 써야 돼요. 어쨌든 이런 친구들이 처음에나 주목받았지, 냉정하게 말해서 모먼트 1차 때나 주목받았지 지금 어때? 어? 리버풀에서 쩌리, 어? 뭐 잉글랜드 뭐 여기서도 쩌리, 유벤투스에서도 쩌리. 아!
그러면 날 인정해줄 곳이 어디냐? 서민팀에나 써야 되는 공격수다. 자, 그래서 요즘 뭐 적어볼게. 완성형, 침투, 타겟, 존마니, 서민형. 자, 순서 매겨볼게요. 5위 존마니, 4위 서민형, 3위 침투, 2위 타겟터, 1위 완성형. 이게 맞는 것 같아. 딱 이 순위로 조금 격수를 썼을 때 좀 쓰기가 편하다. 혹은 좀 상대방 상대로도 좀 할만하겠다. 호돈이 되게 애매해. 호돈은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호돈은 좀 특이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상위권 기준. 자, 저 티어 라인 순위 매겨볼게요. 저 티어 라인 순위 매겨볼게. 5위 완성형, 4위 존마니, 3위 서민형, 2위 타겟터, 1위 침투형. 자, 완성형 저 티어 라인 순위 왜 매겼냐 여러분들. 첼 2부까지. 완성형 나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 드리블하다가 차두리에 받고 화냄. 자, 서민형 은근 할 건 해줌. 힐투볼놀이 안 될 볼. 타겟터 아몰랑 크로스 은근 잘 받음. 침투형 텐백 세리고 ZW 찌르면 수비 커서 반응 못함. 타겟터가 요즘 좋아요 여러분들 진짜. 언제든 좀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